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윈도우 십일을 설치하고 나니 윈도우 십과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점점 익숙해지기는 합니다. 윈도우 십에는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메뉴를 클릭하면 내용은 피씨마다 조금 추가된 내용이 있기는 하겠지만 보통은 이렇게 메뉴가 나타납니다. 탐색기에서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보통 이렇게 메뉴가 나타나죠. 윈도우 십을 사용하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윈도우 십일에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내용이 조금 바뀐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맨 아래 보시면 더 많은 옵션 표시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을 클릭하면 윈도우 십에서 나오던 것처럼 원래대로 메뉴가 표시됩니다. 바탕화면도 마찬가지죠. 저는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기능을 위해 더 많은 옵션 표시를 한 번 더 누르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질지는 모르겠는데 워낙에 저는 오래전부터 사용하던 습관이라서 그런지 매번 불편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윈도우 십일에서 나오는 메뉴를 이전 메뉴처럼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메뉴를 원래대로 바꾸기 위해서는 registry 편집기를 사용해서 내용을 추가해 주어야 합니다. 먼저 따라하지 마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고 regedit라고 입력해서 registry 편집기를 실행합니다. 작업을 할 위치는 컴퓨터 하위에 있는 H키 Current User, 그리고 그 하위로 소프트웨어, 그리고 그 하위로 Classes, 그리고 그 하위로 씨엘에스아이디, 그리고 그 하위 키 값들을 보시면 수많은 지유아이디로 되어 있는 알지 못하는 키 값들이 존재하는데요. 이곳에 새롭게 키 값을 추가합니다. 추가할 키 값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여기 씨엘에스아이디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새로 만들기, 그리고 키를 선택합니다. 새 키를 입력받을 준비가 되었는데요. 여기에 방금 보여드린 문장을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방금 추가한 항목에서 다시 새로 만들기를 해서 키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추가한 항목에 우측에 보시면 기본값으로 값이 설정이 안 되어 있는데요. 이때 더블 클릭해서 값을 입력하지 마시고 확인만 눌러주시면 값 설정 안됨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하고 재부팅을 하면 메뉴가 이전처럼 표시됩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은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따라하지 마시라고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지우겠습니다.
이 과정을 명령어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요. 명령어를 이 영상 설명란에 적어놨으니 그것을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설명란에 더 많은 옵션 표시를 없애고 이전 윈도우처럼 만들기 명령어를 복사하신 후에 좌측 하단 돋보기 모양의 검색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씨엠디라고 입력하시고 바로 엔터키를 쳐서 실행하지 마시고 우측에 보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일반 명령 프롬프트 창이 아니라 보시는 것과 같이 관리자 모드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커서가 깜빡이는데 이미 방금 전에 명령어를 복사했기 때문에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만 한번 클릭하면 자동으로 붙여넣기가 됩니다. 이렇게요. 이제 여기서 엔터키만 치시면 자동으로 앞서 설명드린 작업들이 실행됩니다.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이제 재부팅만 하면 됩니다. 한번 재부팅해 보겠습니다. 네, 재부팅이 되었는데요. 이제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네, 이렇게 이전 윈도우처럼 익숙한 메뉴로 나타납니다. 탐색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전 윈도우처럼 표시가 됩니다. 혹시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다시 윈도우 십일의 원래 메뉴의 모습으로 되돌리고 싶다면 추가한 키값을 삭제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윈도우 십일처럼 더 많은 옵션 표시를 나타내기 명령어를 복사하고 좌측 하단 돋보기 모양의 검색 아이콘을 클릭해서 씨엠디라고 입력하시고 우측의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서 커서가 깜빡이면 아까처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한 번만 클릭하면 방금 복사한 명령어를 그대로 붙여넣기가 됩니다. 이제 엔터키를 눌러서 실행해 봅니다. 네, 작업을 완료했다고 메시지가 나왔는데요. 그러면 아까 전에 입력한 키값이 전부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키값을 삭제하고 나면 이제부터는 바탕화면에서도 다시 윈도우 십일의 메뉴처럼 표시가 됩니다. 이제 메뉴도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불편한 윈도우 십일의 메뉴를 이전 윈도우처럼 바꾸는 방법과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방법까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